저는 개인적으로 느낄 때 어떤 계기가 있었던 건 아니었고 처음 서준이 형이랑 감독님을 만나는 미팅 자리에서 아마 서준이 형도 그렇게 느낄 거예요. 처음 미팅을 딱 했는데 그냥 친해졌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뭔가 공통점을 찾아서 막 친해지려고 노력하고 이런 게 전혀 아니었는데 그냥 진짜 친해져 버렸어요.
네.
그게 참 모르겠어요. 사실 저도 제 가장 친한 친구랑 어떤 계기로 친해졌나 생각해보면 사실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. 근데 그런 것처럼 제가 좀 자연스럽게 친해져서 그런지 사실 뭐 어떤 <laughs> 그런 일을 찾기가 좀 어려워요.
특별한 계기가 필요 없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영화 보시면은 이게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거의 매 장면이 다 에피소드였거든요. 근데 그냥 저한테 기억에 남는 거는 저희가 이제 처음 막 입교를 한 다음에 이제 훈련을 해야 되는 장면, 뭐 이렇게 아까 보셨다시피 운동장에서 훈련하고 있거나 그런 장면들이 있는데 감독님이 우리한테는 아무것도 얘기를 안 하시고 그 조교 선배님들한테만 자 여기서 이렇게 지금 시켜 이렇게 다 얘기를 하고 그냥 우리는 그냥 진짜 거기에 들어온 갓 이제 들어온 훈련생처럼 행동하게 하셨어요. 무조건 조교들이 소리 지르는 거에 맞춰서 해라. 그게 더 현실적일 것 같, 사실적일 것 같다. 해가지고 뭐 누구는 뭐 그 팔 벌려 뛰게 하는데 마지막 소리 내가지고 <laughs> 다시 한번 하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되게 감독님 스스로 되게 즉흥적인 그 상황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고자 하신 것 같아요. 어떤 장면인지 모르겠는데 무슨 장면에서 대사를 바꾸고 우리한테 얘기를 안 하고 이제 대사를 바꾸고 이제 거기에서 오는 이제 우리의 즉흥적인 반응을 담으려고 했던 부분들도 있었고 그런 부분들이 참 떠오르네요. 지금
네, 저 같은 경우는 그 훈련 장면을 찍으면서 감독님이 한 10분씩 이렇게 롤을 계속 하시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처음에는 눈치 보면서 이만하면 컷할 때가 됐는데 안 하시네 이러고 있으니 이러고 한 10분씩 버피 테스트 하고 막 이러니까 일단 재입대하는 느낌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런 훈련들을 소화하면서 예전 생각도 나면서 웃지 말아야 되는 상황에서 자꾸 웃음이 나와가지고 저는 재밌었던 것 같고 <clears throat> 그 장면을 찍고 나서 감독님과 식사하면서 얘기를 많이 나눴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